안녕하세요. 허상밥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좀 좋아하기도 하는 이 밤고구마, 고구마 먹으면 여자들은 변비도 없고 좋더라고요. 밤고구마 맛있게 찌는 법을 해보겠습니다. 밤고구마를 우선 잘 씻어주세요. 이렇게. 너무 색깔 이쁘죠? 부드러운 걸로 위에 묻은 흙을 이렇게 잘 씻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씻어주시고 여기 양 끝에 이렇게 흙이 묻은 것은 저는 잘라서 버립니다. 이렇게 예쁘게 됐어요. 깨끗하게 잘 씻었는데요. 이 깨끗하게 잘 씻어서 이렇게 끝에를 잘라 주었어요. 흙이 묻어서. 고구마 찌는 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냄비에, 저도 그전에는 요런 냄비에 여기에 그냥 스텐 그릇 하나 놓고 쭉 놓고 이렇게 고구마를 쪘었는데요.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산발이 놓고 쪘었는데 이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. 엄청 고구마가 달달합니다. 우선 물을 3컵 넣어주세요. 고구마 양에 따르지만 제가 지금 한 중간짜리 고구마를 5개를 삶는데 2컵 반에서 3컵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게 고구마가 달콤하잖아요. 그 소금을 작은 티스푼으로 2분의 1 티스푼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풀어주세요. 풀어주신 다음에 고구마를 넣어주세요. 고구마를 넣으니까 고구마가 찰랑찰랑할 정도로 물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이렇게 물이 고구마가 찰랑찰랑할 정도로 물을 부어서 고구마를 넣어서 이제 센 불에서 제가 고구마를 쪄주겠습니다. 냄비에 고구마를 넣고 뚜껑을 덮어서 이렇게 삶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20분을 삶았습니다. 센 불에서. 그 다음에 고구마가 익었는지 젓가락으로 한번 꼭 찔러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뜨끈뜨끈 이렇게 고구마가 들어가요. 그러면 불을 끄시고 여기 있는 물을 버리세요.
이렇게 버리신 다음에 약불에서 또 수분이 날아가도록 이렇게 한 5분 쪄주시면 됩니다. 고구마 크기마다 다 다르지만 수분 이렇게 냄비 바닥에 타지 않도록 수분을 날려주시면 밤고구마 맛이 더 달콤하고 맛이 있습니다. 고구마 찌는 법의 팁은 소금을 한 꼬집 넣는다는 거거든요. 그럼 고구마의 단맛과 소금이 어우러져서 더 단맛이 더 업되더라고요. 이렇게 한번 쪄보세요. 고구마 찌는 법을 완성을 하였습니다. 고구마에는 역시 물김치죠. 제가 물김치를 옆에 놓았습니다. 고구마 드시면서 물김치도 맛있게 드시면 좋죠. 저처럼 고구마 찔 때 소금을 한 꼬집 넣어서 찌시면 당도가 더 높아집니다. 허상밥상 좋아요, 구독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 밤고구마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밤처럼 예쁘게 생겼어요. 훨씬 달아요. 맛이 있습니다.